2025년 6월 17일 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제발 전화통화했다고 해주세요. 제발 G7 초청했다고 해주세요. 징징징징. 라이 이 미친 리짜이밍아. 쇼트 1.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한국의 선거관리위원회는 범죄 조직이라고 온 세계에 널리 알려지고 한국의 부정선거는 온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부정선거 현행범 리짜이밍이 추대되는 것을 보았으니 왕왕왕. 쇼트 2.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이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이 많은 부정선거 의혹, 우리 국민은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 아샤. 쇼트 3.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네네인쇄 2 유튜브. G7씩이나 가서 남아공 백인 학살자로 소문난 대통령하고 쎄쎄 하는 참 부끄러운 리짜이밍. 쇼트 4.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리짜이밍 강점기인데도 배부른 박희숙 유튜버. 식사하고 너무 배부른 상태라 헐떡거리는 목소리의 상태를 이해해 주세요. 쇼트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재난지원금 이 재난을 맞이하러 나온 캐나다 재난관리장관, 이건 또 무슨 코미디? 쇼트 6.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정은이와 리짜이밍의 목숨은 미사일값이 아까워 살려는 줄게. 쇼트 7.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대한민국 부정선거 기자회견을 트럼프가 다음 주로 미룬 이유는 지금 발표하면 부정선거 이슈가 묻힐 만큼 더 큰 사건이 많으니까. 리짜이밍 생명 연장된 거 축하한다. 쇼트 8. 주께서 라합, 즉 애굽을 죽임당한 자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의와 공의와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아멘. 윤 어게인.